우리은행은 최근 기존의 모바일 앱에 간편 결제 서비스를 추가했습니다. 추가적인 앱 설치 없이 최초 일 회만 등록하면 인터넷 쇼핑몰 등 다양한 곳에서 계좌이체 형식으로 쉽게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계좌번호, 비밀번호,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등 매번 많은 항목을 입력해야 하는 계좌이체의 번거로움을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은행 오프라인 영업점을 찾아오는 고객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대신에 고객들이 온라인이나 모바일 통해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 고객들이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사고 결제할 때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번에 만들었습니다.
케이비국민은행도 최근 지점 창구에서 은행원과 대화하듯이 메신저 창을 이용해서 금융 거래를 할 수 있는 모바일 뱅킹 플랫폼을 개시했습니다. 이와 함께 대부분의 시중은행은 은행, 카드, 보험 등 다양하게 흩어져 있는 앱을 하나로 통합해 이용자 편리성을 높였습니다. 인터넷 전문은행의 등장을 계기로 시중은행들이 소비자의 편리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강태욱입니다.